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다시피 어제 막 이렇게 달려가니까 막 개인들 사고 싶어서 미치죠, 그죠? 그래가지고 어제 유튜브 방송 열어놨더만은 이거 사면 안 됩니까? 하고 막 난리지기죠, 그죠? 그래서 사지 마라, 내일 음봉 나오면 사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오늘 진짜 음봉 나왔거든. 그럼 지금 사야 되는데 못 산대 저것들. 어제 물어봤던 사람들 있잖아요. 음봉 나오면 사라 했는데 오늘 음봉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 음봉 나오면 사야 되는데 매수 못한대. 근데 우리는 매수한다. 그래서 나는 500만원치만 사겠습니다. 조금 뭐 20만 9천, 20만 8,900원 있네. 20만 8,900원에 20만 8,900 자꾸 바뀌네. 하여튼 20만 8,900원에 500만원치만 좀 더 사겠습니다. 이렇게 이럴 때 줄 때 사는 거야. 일단 매수 주문 걸었습니다. 이게 뭐 내일 다음 주 월요일 음봉 나오고 투음봉 주고 갈지 뭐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거 지금 그림은 가는 그림이거든. 올려놨기 때문에, 주봉이 올려놨기 때문에 20만원. 그래서 요게 요 20만원 가격은 단기적인 거거든. 단기적인 거를 돌파했기 때문에 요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봉에서 사는 거예요. 매수 주문해놨어요. 체결되겠죠? 그럼 요때 사는 거예요. 알겠죠? 신기하죠? 주식이 어렵지. 당연히 어렵죠. 훈님, 훈0813님, 주식이 쉬울 수가 있나요? 돈 놓고 돈 묶인데. 훈님이 주식이 쉽다고 해서 들어왔다면 그거는 망조. 망하는 지름길이요. 주식이 어렵죠. 왜 어렵습니까? 이건 도박판이란 말이야. 도박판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돈을 꼬라야 되고 누군가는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훈님보다 똑똑한 사람이 더 많거든. 나도 훈님보다 똑똑하잖아. 그러니까 훈님 돈은 내 돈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회원들 중에 훈님보다 머리 나쁜 사람 아무도 없단 말이야. 훈님 네가 제일 머리 나쁘단 말이야. 그리고 주식에 대한 기술도 없단 말이야. 그 다음에 주식에 대한 공부도 안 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 주식 어려운 거지. 그러니 니는 주식 제일 쫄다고야. 돈 갖다 바치는 호구란 말이야. 그러니까 호구니까 이 프로그램 사용하는 거야. 알겠죠? 죄송한 게 아니고 모르는 거니까 호구니까, 호구가 왜 죄송해야 돼? 호구니까. 그러니까 호구한테 사람들이 잘해줘요. 주식 그 도박판에 가면 호구한테 라면도 끓여주고요. 음료수도 주고요. 막 엄청 잘해줘요. 호구니까. 돈을 갖다 바치니까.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프로그램 보면 프로그램 보면은 돈 벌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따끔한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주식 어렵다. 주식 쉽다 하는 놈들 있죠. 그마들 진짜 그런 놈들은 전부 다 개초보야. 알겠죠? 초보들이 주식 쉽다 그런단 말이야. 그리고 주식 쉽다 하는 놈 치고 돈 따는 놈 없어. 알겠죠? 할라? 큰 수익 주고 있어. 바로 끝 뜬다 이거 봐봐라. 맞지? 이거 내가 여기 한 파동 해먹고 나가라 했지. 이것도 한 파동 뜬다고. 이런 거 가 있으면 간 뜬다니까. 역전했어요? 할라. 이봐라. 이거는 뜬다니까. 할라도. 한번 기다려봐요. 뜨게 돼 있는 거야. 이런 주식이 소리 소문 없이 가는 주식이야. 그런데 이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여러분들한테 내가 공개 추천은 못 한다 그랬지. 하루에 6만 주, 뭐 3,000원짜리 6만원 주 거래되면 어떡하노 그러지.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내가 공개 추천은 못해. 공개 추천은 못하는데 뜨고 있단 말이야. 공개 추천은 못한다. 그러나 뜬다. 알겠죠? 나중에 한 봐라. 알겠죠? 아, 그런데 씨젠이 체결이 아직 안 됐대. 아, 음봉을 딱 만들긴 하는데 아직 체결을 안 시켜주네. 오, 올라가 버렸다, 오히려. 이런 신발끈. <laughs> 이거 올라간다, 이거. 올라가면 안 되는데. 내가 여러분들 씨젠 이거 매수하는 거 보여줬죠? 매수한다. 이런 거 우리가 오늘 매수한다. 오늘 요 종가에는 체결될 거예요. 종가에는 체결될 거니까 봅시다.